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비서실장입니다. 지금 새벽 한 다섯 시 정도 됐습니다. 저는 도매시장에 새벽 네 시 정도 출근했습니다. 어, 딸기가 많이 딸립니다. 그리고 가격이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폭등했습니다. 폭등하고 어, 흰딱지 붙은 거는 다 나갔죠. 어, 먹을 게 딸기밖에 없기 때문에 어, 거의 다 나갔습니다. 어, 딸기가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, 삼십 퍼센트 폭등했습니다. 어, 이유는 하방이 바뀐 그런 것보다 산지에 날씨가 추워가지고 어, 딸기 자체가 안 익는답니다. 안 익고 품질도 조금 안 좋아졌고, 음, 그래서 딸기 이번 주 일주일은 고생할 것 같습니다. 소비자 여러분들이 사 드실 때는 어, 특자 한 만 팔천 원 정도 좋은 거, 어, 금실은 이만 원 정도 사 드셔야 되고, 어, 지난주 같이, 어, 저렴한 딸기는 한 이번 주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어, 딸기가 좋은 거는 다 나가버렸습니다. 아, 이 골치 아픕니다. 어, 금실은 귀하고, 음, 아, 큰일 났습니다. 이제 사 드실 때는 좋은 딸기는 왕딸기 이만 원, 음, 이 번 딸기 만 오륙천 원, 삼 번 딸기 만 이삼천 원에 사 드셔야 되고, 오늘 공판장 시세는, 어, 도매 상해보다 가격이 비쌉니다. 음, 날씨 탓입니다. 날씨 탓. 산지 지리산 쪽, 수곡, 어, 함양, 하동 이런 쪽에, 어, 기상 조건이 워낙 안 좋기 때문에 딸기 자체가, 어, 익지를 않는다고 합니다. 오늘 딸기가 안 들어온, 음, 도매점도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가격이, 어, 지난주하고 판이하게 다르죠.
생물이라는 게 이렇게 어, 며칠 상간에 확 바뀝니다. 결국은 어, 농산물은 어, 기온이, 기후입니다. 기후. 기후가 적당한 예상 가능한 기후가 돼야 되는데 산지에 햇빛이 안 나고 어, 습도가 많고 날씨가 갑작스레 춥고 하니까 어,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. 오늘은 어, 특자 만 팔천 원에서 어, 만 구천 원, 이만 원 사 드셔야 되고 그런 상황입니다. 뭐 또 날씨가 따뜻해지면은 조금 딸기가 품질이 좋아지고 어, 수확량도 어, 많을 것 같은데 현재 상황은 어, 과일 가게를 하시는 분들은 딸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아침 새벽 다섯 시 비서실장이었습니다.